여보, 왜 그랬어? 안 돼.
제게 일어난 정말 악몽 같은 순간을 말씀드릴게요. 이혼 소송 재판 날인데 남편이 법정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. 전화를 수십 통 했지만 받지 않았어요. 일주일이 지나고 2주일이 지났지만 남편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렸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니한테서 전화가 왔어요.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.
얘야, 너희 남편이
말을 잇지 못하시더라고요. 무슨 일이냐고 물었죠.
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
죽었어. 우리 아들이 죽었어.
그 순간 세상이 멈춘 것 같았어요. 경찰에서 연락이 왔대요. 한강에서 시신이 발견됐다고요. 경찰서로 달려갔습니다. 영안실에 도착했어요. 하얀 천으로 덮인 시신이 있었죠. 경찰이 천을 걷었습니다. 제 남편이었어요. 얼굴이 너무 차가워 보였어요. 재판날 저녁에 한강에서 투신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했습니다. 유서는 없었대요. 그냥 사라진 거예요. 바람을 피웠던 남편이지만 제 아이들의 아버지였는데 이렇게 갑자기 세상을 떠났습니다.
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아래 풀 영상 바로 가기를 눌러주세요.